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이제 뭐 주말이 또 지나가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행사인 추석입니다. 추석 기간 동안에 뭐 대략적으로 3천만 명이 이동한다 그래 막.
어우, 네.
엄청 많이, 그지? 이동하신데 차량 구매 계획이 있어서 상담 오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거는 생각해 봤더니 뭐 큰 건 없고 또 멀리서 많이 와주시잖아.
네.
추석 3일 동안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제 사비로 요거는 기름값 10만 원 만땅 딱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서비스는 들어가고 이건 또 제 사비로 드리는 거예요.
오.
그래서 <laughs> 예, 다들 멀리서 시간 내주셔서 와주시는 거니까 혜택 드리도록 하고, 자, 오늘 추천 매물은 가성비 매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500만 원 언더에 키로수 짧고 프로필 좋은 녀석으로 준비할게요. 자, 말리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오늘의 그 가성비 추천 매물로는요, 쉐보레 말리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가격이 500이 안 됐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등급 자체 전자 파킹까지 올려놨어요. 내비오카 버튼 시동 다 올라가져 있고, 등급, 프로필, 가격 다 좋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2013년 2월 등록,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고요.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휀다 하나만 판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말리부 2.0 가솔린 연료고요. LT 디럭스 팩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490만 원에 말리부 10만 킬로 탄 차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제 친구가 그 결혼한다고 그거 아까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이제 친구가 차를 이제 아, 나 굴러만 가면 돼. 좀 저렴하고 괜찮은 차 없냐 했는데 저는 이 차가 영상 찍기 전이어가지고 이런 차가 있다 했는데 아, 진짜 내가 진짜 너무 타고 싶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성비로는 이만한 차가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500 언더로 추천 세단을 가게 되면 요즘에 YFK5 이렇게 1세대 올려드리면 어때? 반응이?
조회수도 안 나와요.
좋지 않지, 그지? 왜냐면 그게 막 9년, 10년씩 뭐 요래 버리니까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500, 550 이렇게 나가잖아. 근데 얘는 13년식에 10만 킬로 초반대, 사고도 없죠. 판금 하나 올라와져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500만 원 국산 세단을 많이 보시는데 저는 쉐보레 말리부 적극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여유 있게 한 800선, 900선까지 간다. 그럼 SM6 가시면 될 것 같고, 아니야, 나 등급을 좀 올려야겠어. 그렇게 되면은 7, 800선으로 HG 그랜저 가시는 거 추천드려볼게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트림, 수입차는 여러분들 말씀 안 드리셔 아시죠? RT만 가시면 돼요. <laughs> RT만 가시면 되고, 차종별로 가격별로 저희가 적극 추천할 수 있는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진짜 중고차가 300만 원이 진짜 마지노선인 것 같아.
그죠.
그래서 300만 원 차를 사면 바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소모품을 최소 50에서 80은 가셔야 된다. 수리라든지 뭐가. 근데 얘는 지금 내가 이제 외관도 싹 광택하고 이렇게 판도 두 판 했고, 이따 잠시 후에 좀 보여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를 딱 하니까 후방 카메라가 반대로 보이더라고. 요거까지 내가 수리해드릴 거야. 아, 요거는 자, 참고해 주시고요.
오.
자, 외관은 그레이 컬러, 헤드램프도 깔끔하고 아래쪽에 안개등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는 휠 타이어는 잔유량은 한 30, 40% 정도 남아있고, 자, 실내를 보게 되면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입니다. 근데 준세 메모리까지 올려놨네. 메모리, 전자파킹, 내비우카 요 정도 옵션이라고 하면 소나타 차보다도 되려 옵션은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열의 덩따 뒤쪽에 시트 상태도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약 한 40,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도 깔끔합니다. 자, 후면부를 보게 되시면 뭐 이렇게 트렁크 버튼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넓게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요번 연휴가 좀 길 것 같아, 그치?
네.
주말 껴있고 3일 쉬니까 앞뒤로 예를 들어서 뭐 연차 쓰게 되시면 그치? 뭐 한 거의 일주일가량 쉬는 것 같거든?
그죠?
그래서 뭐 여행도 많이 가시고 하실 텐데, 저희는 지금 추석 딱 당일만, 당일만 영업을 쉬고 앞뒤로는 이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제가 악덕 사업주 같아 보일 수도 있겠다, 그지?
아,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업직이면 당연히 24시간 연중무휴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은, 저도 이렇게 가족이 이제 요식업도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이게 보니까 우리 업종에 대한 또 감사함을 좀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요즘에. 최근 들어서. 와, 근데 다 힘들더라고. 어떤 업종이든 안 힘든 게 없어. 그래서 그냥 중요한 거는 좀 감사하게 이렇게 하루하루를 해야 되는데, 사실 너무 더운 습하다, 그지?
맞아요.
<laughs> 또 쉽진 않아.
맞아요. <laughs>
<laughs> 자, 말리부는 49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얘도 차키가 다 나갔네. 와. <laughs> 아, 여러분들 요거는 저희가 있는 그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차키가 이렇게 나갔어.
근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지난번에 판 말리부도 똑같아. 이렇게 나갔거든?
네.
이게 고질병인가 봐. 이거 교환하는데 25만 원 줬어.
네.
요거는 여러분들 저희가 차키를 하나 새로 발급을 해드리고, 진짜 이거 그냥 설 연휴 특집으로 이것도 봐, 내비도 봐. 내비가 거꾸로 나와. 요거 두 개까지 작업해드릴게. 그러면 아마 한 4, 50 나올 것 같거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이게 뭐 매입을 하다 보니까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한다지만 뭐 이런 것도 감가할 수가 없어요. 예.
사유가 아니긴 하죠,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갖고 왔는데 이런 건 다 우리 비용으로 또 고쳐야 되는 부분이거든. 아무리 저렴해도 최대한 여러분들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있고 접이 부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올라가져 있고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입니다. 자, 왼쪽에는 크루즈 기능 있고 우측에는 볼륨 블루투스 기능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현 주행거리는 딱 10만 9천, 10만 9천 유지 중에 있어요. 이건 좀 떼서. 근데 이 젊으신 분이 탔네.
네.
젊으신 분이 탔고. 자, 블랙박스인데, 오, 쉐보레 전용 블랙박스인가 봐. 그치? 쉐보레 이렇게 올라가져 있네.
빌트인 캠인가?
그러니까, 요연식 차에 빌트인 캠이 없을 텐데.
<laughs>
자, 내비는 올라가지고, 네, 후방 카메라 여러분들 오류입니다. 네, 요거는 제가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릴 거라고 약속드리고, 자, 볼륨 버튼, CD 플레이어, 에어컨 버튼, 네, 에어컨은 또 잘 나오는지, 에어컨 잘 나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양쪽 열선 시트, 도어 락 잠그 장치, 전방 센서 VDC 기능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전자 파킹 잘 작동이 됩니다. 키로수 짧고요. 옵션 괜찮고, 여기서 사실 일반적인 고객 혹은 다른 분들이 알선 딜러분들이 이 차를 뺀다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거 차키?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세요. 내비? 아, 그런가요? 아니, 조금 지원해 드릴게요. 이러고 말죠.
그건 맞죠.
하지만 또 우리 썸타다 구독자님들께 그래둘 수 없잖아, 그지?
맞죠. <laughs>
요거 다 해드리고. 예, 아무튼, 예, 요즘에는 <laughs> 많이 팔긴 하는데 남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예.
아, 근데 진짜 제 유튜브 댓글 보고 깜짝 놀라는 게 이게 막 500만 원짜리 팔면은 뭐 100, 200 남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진짜 요즘에는 어느 정도 나면 진짜 20, 30 남잖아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이래야 돼. <laughs> 요즘엔 정말 그래. 왜냐면 손해보는 게 많으니까.
아, 맞죠.
근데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laughs> 배운 게 있어. 그래서 10년 이상 했기 때문에 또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업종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또 제일 열심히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이렇게 남는 걸 좀 떠나서, 예, 또 구매하시는 분들 이런 거 꼭 이야기하고, 또 제가 직접 판매로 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지 드렸고, 이 정도만 하면 거의 한 8, 90% 정도 만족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만족해 주셨으면 해요. <laughs> 저는.
그치. <laughs> 최선입니다. 자, 말리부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쉐보레 말리부는 금액은 490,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저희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홈페이지 신차 장기 렌트도 계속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